아, 돈 들어갔으니까 멀리 가야. 오케이.
응?
짤카에, 짤카 타고.
내 쪽에 하나 내려. 아니, 음. 응. 이게 헤드셋 극혐이야. 얘 왜 안 와? 미쳤나 봐.
풀로 하면 되지.
근데 내일 하- 또 다음 주에 또 언제 하세요?
뭐를. 게임이? 게임?
응?
게임이야? 게임이야?
아, 나 못 내렸다.
일 번 씨, 다음 주에 게임 언제 하냐는데요?
응? 나, 나, 나? 다음 주?
어.
나 내일도 해.
아니, 다음 주.
아니, 오, 다음 주?
내일이 다음 주긴 하지. 월요일이니까.
나 스케줄 봐야 돼. 잠깐만, 나 핸드폰 어딨지?
어, 연예인이야, 스케줄. 어.
와, 스케줄.
와, 진짜 그런 식으로?
스케줄 스펠링 물어봐도 돼?
S
H,
S S K
S, S, K, E.
어?
아유, 왜 들어와?
아,
에?
K G
아, 나 스케줄 스펠링 모르겠다.
U L
아, 저리 안 가?
S K G U L K K 아 S K A G U L
내 거야. 아, 이거 엠십육 주셨네?
맞나? S K A G U L.
몰라, 몰라. 그거 왜 알고 있어. 바보야, 쟤도.
잠만, 나 총이 안 나오고 지금 납만 나왔거든?
나수를 죽여.
어, 진짜 총 안 나와. 좆됐다.
어, 이거 이총
우와, 뭐야? 뭐야? 오빠야? 오빠냐고.
네.
아우, 씨.
아, 안, 안 맞게 던졌어.
나 맞았어. 내 피 안 보여? 내 피 안 보이시냐고요.
맞, 아, 맞았네요. 일, 일로 와봐요.
나 이 오빠, 나 이, 이 오빠랑 안 떨어질래.
일로 와봐요.
됐어.
일로 와봐요.
이 오빠가 와가지고, 뭐,
어디 있어?
뭐. 와, 됐다.
먹어놓고 됐대. <laughs> 뭘 다 먹어놓고 <laughs> 됐다 이러냐.
상당히 자연스러웠어, 방금.
그러니까 나 안 먹는 줄 알았어. 뒤돌아보니까 다 먹었어.
들켰네.
<laughs> 뭔데?
와, 여기서 콩비지가 나온다고?
어, 나 줘.
어, 단발, 단발, 단발. 무조건 단발.
단발. 네, 단발입니다.
무조건 단발. 단발, 단발, 단발.
나 당신 애들이랑 안 놀아.
아, 나 근데 총이 없어. 나 후라이,
우리 가야 된다, 근데. 파밍 다 됐나? 거지?
아, 잠깐만.
저 후라이팬밖에 없거든요? 아, 예전에 후라이팬 핵이 개웃겼는데, 진짜. 다 맞고 다녀, 후라이팬에.
땡강.
땡땡땡땡땡땡 하면
땡땡. <laughs> 땡강.
주운 게 없어.
엠포로 개 갈구면 떼떼떼떼떼땡 이러면서 다 막아. 내가 그 데, 진짜 데스캠 보고 깜짝 놀랐어.
어, 뭐야, 여기 털렸네?
어, 나도 콩비지다.
갖고 와.
아, 나 총 좀 줘.
아, 엠십육 주웠어. 이거 실화야?
그 똑같은 단발 아니야?
야. 아, 이 사람들 진짜.
안녕하세요. 님, 총, 한- 총 큐비오 좀 주실래요? <laughs> 이거밖에 없어. 아, 맞다.
나도 큐비유.
총알 있어요?
나도 줘. 엠포도 줘.
음, 다 줘.
응, 다 줘.
어, 왜 나 버리고 감?
니가, 니가 거기 있던 거잖아.
저거 좀 이따 써먹어야겠다.
뭐?
아니면 아니.
뭐? 똑바로.
총 안 나오나? 나 왜 큐비오밖에 없냐?
큐비유,
이것도 받은 거야.
큐비유 이거랑 바꾸자.
뭔데? 어, 엠포다. 게이드.
아씨. 에스 일팔구칠.
그런 똥총 누가 씀?
니가 쓸래?
누나 써?
오케이.
어, 저분 커리 그냥 가운데로 지나가시네.
빠꾸 없지.
전 당당합니다.
멋있다. 저게 진짜 멋있는 거거든요.
그게 진짜 상남자거든. 엠포.
그래, 이 정도면은 군용조끼 정도 줘야지.
엠포, 엠포 더럽게 좋아하네.
엠포가 내 사랑이거든. 누구랑 싸우냐, 너 지금? <laughs>
허리 사람 없나 봄?
그런가 봐요. 한번 내려가 볼까요?
음, 일단 확인은 안 됐거든요.
네. 파밍 안 돼 있는데요?
카고, 카고팔이다. 야, 여기 카고팔 있어.
그 갖고 와야 돼.
아,
어?
여기, 여기.
엠십육이랑 바꿔. 엠십육이랑 바꿔.
아, 나, 그래, 알겠어. 오빠 나와.
어,
아, 이 오빠가 갖고 갔어.
그럴 수 있지.
큐비우다.
수손이다. 한가운데 지나가겠다고?
안 털린 것 같은데, 뭐.
그게 제가 깨끗이 닦아놨습니다.
뭐야? 왜? 왜?
어, 누나가 좋아하는 엠포 여기 있다.
먹었어. 어.
생각이.
싸웠어?
어, 소음기.
누군데 걔가? 모르는 사람이야?
카구팔 분
예? 안녕하세요?
선물 드릴까요?
예.
싫어요. 카, 카구팔 주면 선물 줄게요.
아, 내가 에이알 소음기 줄 테니까 에스알 줘요.
어, 아, 아, 씨.
빨리, 빨리, 빨리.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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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음,
에이알 줄게, 에이알 줄게. 아니, 스크스, 스크스잖아. 그냥 바꿔도 상관없는 부분 아님?
음. 아, 그럼 주기 싫은데? <laughs>
왜? <laughs> 오케이. 아, 괜찮아, 괜찮아.
아, 드릴게요, 드릴게요. 어, 나 갑자기 심장 존나 쿵쾅쿵쾅 뛰어. 어떡해?
제가 좀 때렸어요. 안 준다게.
아, 그래요?
네.
아, 먼저 떨궈요.
네. 네.
아파, 붕대. 붕대가 없다. 응.
아니, 아까 준 거 드린 거 왜 안 빨았어?
응?
뭐야, 뭐야.
아, 그냥, 그냥, 그냥.
뭐야.
아까 진통제 줬어. 드링크 안 줬어.
아니, 아무튼, 씨.
C?
아니, 에이비씨.
C? 지금 C요? 인성 무엇?
잠깐만, 누구 안 오는데? 이번 아저씨.
먼저, 어, 뭐야.
이번 왜 안 와?
응?
저 리드 샷 연습해도 돼요?
그런 거 없어요.
아, 그런 거 없어요?
네, 그런 거. 어, 털렸다.
이번,
네, 털려있어. 문 열려 있었는데.
이제 봤지? 여기 붕대 있다.
저 이일이. 차 소리.
멈췄다.
어.
아, 확인.
어디 있음?
저기 능선 넘어간다.
아, 멀구나.
삼백 방향.
아니, 누나 왜 그러고 드링크를 빨아? 다 보이는데도.
못 봤어, 쟤네, 어차피.
그래도 다른 애들이 볼 수도 있잖아.
아, 진짜 더럽게 잔소리하네, 진짜.
아니, 아니, 대놓고, 이 도로 한, 한가운데서 드링크 빠는 거랑 그거랑 뭐가 달라.
아, 어쩔. 어쩔. 삼백 방향 넘어가서 능선 여기.
강 건너겠구만. 이번 핑으로? 오케이.
날씨 좋고.
갑자기?
<laughs>
또, 또, 타다.
아하.
아,
안녕.
그게 된다.
나 그거 하려 그랬는데.
좋아요.
딱 생각만 하고 안 했는데.
나 반까지만 했는데 선수 쳤어.
응?
하프그립 필요한 사람.
나 배율 줘.
없어요.
차 타고 건널까? 차 타면 안 되겠지.
배열 내가, 배열 내가 줄게. 일로.
진짜?
어, 데킥 개꿀.
웬일이야?
맞는
아, 좋아.
원이 무서운 거야.
나 에스알 총이 없어.
응.
어, 이거
잠깐만.
구상 필요한 사람.
저요.
나도 줘. 쟤부터 줘.
구상 하나 여기.
오케이, 오케이.
안 돼.
보트다. 누구야? 보트, 보트 타고 갔어.
안에. 저기 사 배 있었는데.
먹었어. 아, 딱 새끼들 괜찮아.
잠깐만, 오른쪽 위에 십 방향, 십 방향에 다.
이게 저기 저 집안에 있는 애들 잡으면 되겠다. 이제 사우나를 지금 붙을 거야.
아니, 저기 십 방향에 카고팔 썼는데? 소음기?
응.
사 번님 드링크 몇 개세요?
저요? 드링크 삼, 오.
저 진통제 하나만 주세요. 드링크나?
이렇게. 주어지나?
여기 담벼락에 있었거든?
네, 드렸, 드렸어요.
가, 어, 야, 두 명씩 나눠갖고 한 스쿼드씩 지금 닦아야 되는 거네.
네네네네, 뭐.
오케이, 가.
담벼락에 있다. 손용아.
응? 나 부르는 거야?
아, 확인, 확인, 확인.
어.
저희,
건너오는데?
담벼락에 있거든?
네, 건너편, 건너편.
아니, 건너오잖아.
어, 여기 내, 내 앞에 있을 거야, 아마.
아,
아니, 하나 건너오고 있었는데, 강으로? 못 봤어요?
네.
됐다, 됐다, 붙었다. 잠깐만.
저희 건너편 집 담벼락에도 있어요.
기절, 돌 있는데 기절.
와, 잠만, 에미사.
아, 붙었다, 붙었다. 바로 와, 바로 와. 지금 바로 뒤에 있어요.
아,
기절, 기절. 돌 기절. 붙은 애 기절. 얘들아, 얼른 와.
가파 다 깨졌거든요.
아, 내 뒤에 포뇽이 따라온다.
왜, 싫어?
<laughs>
아, 님들.
와, 그렇게 냉정하게?
아, 야, 뭐, 뭐 필요한 거 있니?
아, 안 갈게. 아니, 그냥, 어,
구상 줄까?
방금 싸웠던 것
일로 일로 구상
줘,
뒤에.
줄게. 다시 와, 그러면.
줘, 줘, 줘. 일로 와. 왔어. 나 줘.
자, 먹어.
오케이, thank you.
아, 씨,
쏜다.
이미 저쪽은 틀렸어.
오빠, 바이.
헐.
왜? 어쩔 수 없어.
와, 무슨 폭죽놀이야. 존나.
여기서 싸워, 지금.
빠바바바바.
하고,
이번 핑에서 지금 싸우고 있어. 좋아. 이 킬 했어. 기분 너무 좋아. <laughs>
너무 좋아요.
아, 우리도 건너야 된단 말이지.
나 우선 들어가긴 하고.
그래.
어, 안 죽었어, 오빠?
야, 오토바이인데 오토바이 타고 짤까?
좀, 아, 확인했, 확인했어요.
아니, 아니,
저 살릴 생각이 없는 거 확인했습니다, 여러분.
아니, 아니. 그게 아니라.
야, 근데 이거 우리 건너야 돼갖고.
<laughs> 좀 이따, 좀 이따 봅시다.
아니, 아니. 무슨 소리십니까?
어. 야, 이거 오토바이 타, 타는데, 이거.
자, 자기장 하나를 안 도와주나? 한 번을 안 도와주나?
이게, 이게 몇 페이지지? 어, 어, 싸운다. 뭐야?
잠깐만, 움직이지 말아봐.
알았어.
아, 철창이 막아줬어. 이거 뭐야. 뽀록보소.
오빠 쏜 거야?
내가 카고팔 쐈는데 철창이 막았어.
우리 가자.
야, 그 앞에 저기 있어. 못 가.
어, 수영해야 돼.
에,
가려면 오른쪽으로.
에, 어디 있어?
저 우리 뒤에 그 끝에 있는지.
아, 저, 저 집 안에 있대.
어, 근데 우리 앞에 다리 건너야 되는데도 애 하나 있거든, 지금?
한 대.
가자, 가자. 야, 가야 돼. 지네끼리 싸우고 있어. 아, 정면, 정면 능선. 넘어갔다, 얘.
음. 뒤 따라가면 뭐 안 좋겠지 뭐.
제 집에 있는 애는 뒤졌다. 저거 못 건너온다, 이제. 불쌍한 녀석.
집안에 하나 들어갔다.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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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봤다. 저 능선에 있는 애 저희 봤어요.
집안에 하나 들어갔어.
빼꼼했거든요? 빼꼼했거든요?
여기 집안에 들어갔는데? 큰일 났다.
아, 폭 간다. 능선에서 간 거예요. 메이플.
우리 집, 야, 야, 너 맞는다, 거기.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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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깜짝아.
아, 이거 자기장, 와, 진짜. 음, 이,
와, 씨발, 카고팔 헤드. 보수 두 분만 살아남으셨네요.
아.
음.
아.